안녕하세요, 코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금 토치라이트가 시즌이 거듭되면서 여러가지 컨텐츠들의 변경사항들이 생겼고 컨텐츠도 많이 쌓였고, 그래서 바뀐 부분, 기존 영상들에서 바뀐 부분도 많고, 이제 예전 영상들을 보고 배우셔도 다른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정리해서 컨텐츠들을 하나씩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번엔 일단 침식 컨텐츠, 첫 번째 컨텐츠였죠, 이 게임에. 그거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침식 컨텐츠가 뭐냐면 한 바퀴를 보여드릴게요. 맵에서 일단 카드를 보시면 여기 있는 것들이 침식 컨텐츠예요. 요거를 넣을 경우에 침식 컨텐츠가 일정 확률로 발생을 하고 효과를 강화시켜주는 카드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검은 물결이라고도 부르고 침식이라고도 불러요. 보통 침식이라고 많이 부르고, 이걸 강제로 나오게 하려면 이렇게 검은 물결 나침반을 맵에다가 사용해주면 100% 확률로 검은 물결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한 바퀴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요거 한 바퀴 돌아보고 침식 다른 거 설명도 드릴게요. 일단 몹만 잡아보면요, 몹에 이렇게 보라색으로 표시된 애들 있죠. 쟤네들이 침식 몹이에요. 쟤네들을 잡으면 요 오른쪽에 게이지가 차고 있죠. 일단은 다 잡고 게이지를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깔끔하게 잡아주고, 침식 몹이 나왔을 때는 얘네들은 많이 잡아야 보상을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몹을 깔끔하게 잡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안 그래도 평소에 이제 예전 영상들 보면 바뀐 게 너무 많다, 그래서 이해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많아서 이렇게 하나씩 기획을 하게 됐고요. 간단하게라도 초보자분들 알 수 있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몹을 다 잡고 나면, 몹을 다 잡지 않더라도 침식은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아무 곳에서나 요 키를 누르시면 되는데 이걸 클릭하셔도 되고, 처음 하시면 여기 단축키가 없을 거예요. 아마 있을 수도 있고, 지금 어떻게 됐나 모르겠네요. 이 단축키는 설정에서 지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있죠? 키를 설정하시면 되고, 요 키를 누르면 이렇게 몹이 튀어나와요. 몹이 한 웨이브가 튀어나오게 되고, 여기 보시면 보상 유형이 있죠? 장비 몹이 한 웨이브 튀어나왔다는 거예요. 여기 이제 더 눌러볼게요. 그럼 유형이 하나가 추가가 됐죠. 그러면은 보시면 얘는 2가 되고 1이 됐어요. 이 말은 요거 한 웨이브가 나왔고 요거 한 웨이브가 또 나왔다는 얘기예요. 두 개의 유형이 동시에 나왔던 얘기죠. 계속 눌러볼게요.
이런 식으로 제 몹을 다 잡았습니다. 유형이 장비 말고도 화폐나 나침반 그런 유형들이 있어요. 유형들이 있고, 침식 펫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펫은 일정 확률로 처음 눌렀을 때는 무조건 하나가 떠요. 하나가 뜨는데 펫을 사용했을 경우에 확률적으로 3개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침식 펫의 효과가 되겠고요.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몹을 잡으시면 요게 나와요. 돌연변이 몬스터의 핵이라는 게 나오는데, 요게 이제 이 컨텐츠의 핵심이 되는 재료가 되겠습니다. 마을로 가서 사용을 해볼게요. 일단 침식은 여기서 하실 수 있어요. 타락자 제노스한테 하실 수가 있고 침식 메뉴에 들어가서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아이템을 하나 올려볼게요. 넣을 게 없네요. 잠시만요. 아이템 하나 뽑아볼게요. 네. 유니크 아이템을 침식이란 걸 할 수가 있어요. 침식에다가 아이템을 넣고 보면은 여기 있는 4가지 중에 하나의 옵션이 뜨게 돼요. 확률은 여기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고요. 효과를 하나씩 설명드리자면, 요 돌연변이가 걸렸을 경우, 그럴 경우에는 무기의 고정 옵션이 변경이 돼요. 다른 걸로. 카오스가 걸렸을 경우 무기의 수치가 바뀝니다. 수치가 재조정이 돼요. 오만이 걸렸을 경우에는 이렇게 특이하게 이 물음표를 눌러보실 수 있는데, 이걸 누르면 해당 옵션 성공했을 경우 한 줄이 0티어 더 강한 옵션으로 바뀌게 됩니다. 랜덤하게 하나가 바뀌어요. 그리고 마지막 공허가 됐을 경우에는 아무 변화도 일어나지 않아요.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핵을 사용해서, 자, 지금은 요게 됐죠. 보시면은 수치가 조정된 모습이에요. 높아질 수도 있고 낮아질 수도 있고 무작위로 조정이 됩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고, 또 하나 여기 보시면은 모독이, 이걸 누르면 모독이 활성화가 됐죠. 모독은 오만의 효과를 두 번 적용시켜주는 거예요. 즉 두 줄이 침식이 돼요. 옵션에서 오만은 한 줄만 되는데 모독은 두 줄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다른 재료가 들어가요. 보시면 사역마의 핵이라는 게 필요해요. 요거의 가격은 지금 한 100결 정도 되고, 요걸 하나 썼을 때 이제 두 줄을 노리는 대박 컬업을 노릴 수가 있겠죠. 컬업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이제 모독이나 오만을 성공했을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되고, 이 사역마의 핵은 어디서 구하느냐, 이건 필드에서 나오지가 않아요. 어디서 구하냐면 쭉 가셔서 맵에 보시면 위대한 허공이란 게 있어요. 여기에 이게 이제 역대 시즌 보스들의 컨텐츠를 모아놓은 거예요. 들어가서 보시면 어딨냐, 예, 어둠의 습격 첫 번째 시즌이죠. 여기 들어가서 입장권을 3개 넣고 클리어를 하시면 확률적으로 줍니다. 사역마의 핵을. 그 사역마의 핵을 가지고 컬업을 하시면 되죠. 여기 있는 이 입장권들은 아까 그 침식 컨텐츠를 진행을 하시면 보스가 확률적으로 떨궈요. 컨텐츠 안에서도 보스가 출연을 할 수 있고 그 보스가 떨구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3개밖에 활성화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3침식이라고 부르는데 3서퍼라고도 부르고, 얘를 잡고 나면은 마지막 것도 활성화가 돼요. 여기에 재료를 하나 더 넣고 4서퍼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침식 컨텐츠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거 말고는 뭔가 더 설명드릴 게 없을 거예요. 침식 컨텐츠는. 침식이 성공을 하면은 아이템 가격이 배로 뛰기도 하고, 떡커, 이제 모독을 성공했을 경우에는 3배, 4배까지도 확 뛰는 그런 대박을 노릴 수도 있지만, 실패했을 경우에는 아이템의 가치가 조금은 낮아지는, 하지만 파괴는 되지 않기 때문에 POE랑 다르게 POE의 바알오브가 굉장히 비슷하죠. 파괴는 되지 않기 때문에 부담 없이 침식을 해볼 수 있는, 해보시고 1카짜리 템들도 침식을 해서 1결짜리 템도 100결이 되고 이런 경우가 꽤나 있어요. 침식은 자주 시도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예, 다음번에는 아마 두 번째 시즌 뭐였죠? 검은 도시였나? 하여튼 그걸로 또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